누가복음 2장 1절부터 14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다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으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동네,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라 하니라. 아멘. 잠깐 말씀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날 이렇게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임재해 주셔서 주님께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마음으로 듣게 하시고 또한 삶으로까지 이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Jesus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coming, Pastor Charles. 네, 감사합니다. 저는 아직은 젊은 나이입니다. 아직 40대 초반이죠. 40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주례를 참 많이 했습니다. 한국에서 만약에 주례의 횟수를 보게 되면 상위 0.001%일 것 같아요. 제 나이에 비해서는 가장 많이 주례를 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청년 사역을 오래 하다 보니까 주례를 많이 부탁을 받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그 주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의 원고는 크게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근데 강조점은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강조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설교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다 듣고 싶으시면 결혼하시면 돼요. <laughs> 그리고 저에게 주례를 부탁하시면 세 가지를 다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러나 오늘 그 프리뷰로 그 말씀을 드리자면 한 가지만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여기 있어요. 결혼할 때 보면 신랑이 여기 있고 신부가 여기 있죠. 그래서 이 두 분을 앞에 두고 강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상상을 하시면 돼요. 신랑이 있고 신부가 있다. 어차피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이 결혼하셔야 될 분들이에요. 한번 보시면 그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혹시 그 신랑은 친구들 중에 어떠한 어드바이스를 하는지, 결혼하고 나서는 누가 주도권을 갖는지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친구들이 이야기를 많이 했을 겁니다 라고 질문을 해요. 그럼 신랑 친구들은 누가 주도권을 가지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만약에 결혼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영은 형제님. 그러면 주도권을, 경제적 주도권을 누가 가져야 된다고 친구들은 이야기할까요? 저한테 얘기하시면 안 돼요. 네. <laughs> 그리고 신부에게도 물어봐요. 신부에게도. 네. 신부에게도 혹시 결혼 후에 주도권을 누가 가지면 좋을까요? 가정이 행복할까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저희 집의 주도권은 누가 있을까요? <laughs> 네, 주도권. 그러니까 처음에 누가 주도권을 갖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거를 영어로 번역하니까 이게 reign으로 안 나오고 리더십으로 <laughs> 나오더라고요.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 누가 통치권을 갖느냐, 누가 주도권을 갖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처음 시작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가정이 세워짐에 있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주도권에 있어서 양보하지 말고 꼭 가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혼하실 때 되면 그렇게 많이 주변에서 이야기할 거예요. 통장은 아내가 관리해야 된다. 그 경제권은 남편이 가져야 된다. 남자는 남자 입장에서, 자매들은 자매 입장에서 어드바이스를 하겠죠. 그러나 그분들에게 꼭 이렇게 강조합니다. 사실 결혼하고 나서는 그 주도권을 남편이 가져서도 안 되고 신부가 가져서도 안 되고 이 주도권은 유일하게 하나님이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가정이 행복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정이 세워지는 것도 이 주도권 싸움이 존재하는데 한 공동체 그리고 한 나라가 세워짐에 있어서도 이 주도권의 싸움이 없을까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교회를 보십시오. 공동체를 보십시오. 주변의 가정을 보십시오. 주변의 나라를 보십시오. 어떤 싸움이죠? 어떤 싸움이 있어요? 네, 이 주도권의 싸움이 있습니다. 세상은요, 이 주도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처세술 그리고 방법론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죠.
오늘 본문을 잘 보시게 되면 어쩌면 1세기에 보이지 않는 주도권이 등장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누가복음 1장부터 2장, 3장을 보면요, 수많은 사람이 나옵니다. 수많은 사람이 나와요. 오늘 저랑 한 명 한 명씩 다 볼 텐데요. 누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이 주도권의 싸움이 이게 등장을 한다라는 거죠. 보이지 않는 싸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글이 쓰여진 이 당시에 과연 누구에게 이러한 힘의 주도권이 있었을까요? 사진을 한번 보시면 그때 당시 바로 누구에게 주도권이 있었냐면 통치권은 로마에게 있었습니다. 그 힘은 바로 로마 황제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누가가 그 주도권의 중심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글을 처음 읽게 되는 사람은 누구죠? 저번 주에 보았다시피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처음 이 글을 받았을 겁니다. 데오빌로는 각하예요. 그러면 누구였었을까요? 로마의 통치권의 아래에 있었던 사람. 즉 각하였기 때문에 로마의 주도권의 그런 나라의 힘에 가장 밀접한, 권력에 밀접하게 맞닿아 있는 사람이 바로 데오빌로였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이 글을 읽었을 때 누가 제일 먼저 딱 등장을 하냐면요. 이 장을 딱 펼치니까 바로 누가 나오죠? 1절에 보니까 가이사 아우구스투스가 나옵니다. 가이사는 시저예요. 시저. 아우구스투스는 이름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인 누가 지금 소개가 되고 있냐면 로마의 황제인 아우구스투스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있었을 때요, 가장 힘이 있었어요. 누가? 로마가. 지도를 하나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하나 보시면 제 중심으로, 여러분 중심으로 볼 때 왼쪽에 있는 지역이 전체가 다 로마입니다. 로마예요. 그래서 이 그 굵은 선 있죠? 굵은 선이 다 로마의 통치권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로마를 통치했었던 황제는 누구라고 지금 소개하고 있어요? 아우구스투스가 통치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로마의 황제인 아우구스투스 때 로마를 뭐라고 불렀냐면 따라해볼까요? 팍스 로마나라고 불렸어요. 뭐라고요? 팍스 로마나. 로마나는 소유격이에요. 로마의 팍스가 영어의 피스입니다. 즉 로마의 평화다라고 불렸어요. 그러면 왜 로마의 평화다라고 사람들이 불렀을까요? 이전에 사실 전쟁이 있었습니다. 어떤 전쟁이었냐면 땅을 누가 더 많이 차지하냐에 대한 전쟁이었어요. 그래서 갖고 있는 힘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나라를 정복하고 하면서 결국은 그 나라를 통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절대적인 권력, 절대적인 힘의 중심에 누가 있었던 거예요? 바로 로마의 아우구스투스가 있었습니다. 그 바로 로마의 아우구스투스를 소개를 하면서 또다시 그 수리아의 통치자 한 명을 더 소개하고 있어요. 그게 2절 말씀이죠. 2절 말씀, 이 호적은 누가요? 구레뇨가 수리아의 총독이 되었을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사진을 다시 보시게 되면요, 로마가 이렇게 커지고 있지만 사실 로마가 전체를 다 다스릴 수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워낙 크기 때문에 다 다스릴 수 없었죠. 그래서 직접 다스리기도 했지만 간접적으로 위탁 다스림도 했었어요. 그렇다면 유다, 그러니까 유대 지역, 이스라엘은 누가 다스렸을까요? 로마가 직접 다스리지 않았죠. 바로 로마가 어떠한 나라에게 위탁해서 다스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 나라가 바로 수리아 지역입니다. 수리아. 수리아는 오른쪽으로 쭉 보시게 되면, 잠깐만, 왼쪽으로, 예. 수리아가, 수리아 보통 보이죠? 수리아가 어떻게 표시를 해드리면 좋냐면요. 네. 조금 한번, 맞아요. 수리아가 전체, 동그라미 한번, 이거 맞아요. 거기까지가 수리아예요. 그 수리아가, 수리아 지역에 누가 지금 다스리고 있다고요? 구레뇨라는 총독이 다스렸다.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에게 가장 잘 보여야 했을까요? 그때 당시에 통치하고 있었던 실세인 구레뇨에게 잘 보였었어야 돼요. 로마의 황제까지는 크게 자기네들은 마음에 와닿지 않았을 거예요. 밀접하게 있지 않았겠죠. 그러나 그들에게 실생활에 밀접하게 영향을 줬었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구레뇨라는 총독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리아 지역이 전체를 다스리고 있었다면 그 유대 지역에 정말 작은 이스라엘을 수리아가 다스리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음에 여러분들 보실 때에 그 오른쪽에 좀 가다 보면 이거를 주민을 했어요. 유다를 주민하니까 이만큼이 나온 거예요. 네. 다시요. 그 제가 저기 색칠한 부분을 그 조금 주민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유다가 이만큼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팍스 로마나, 즉 로마의 황제가 다스리는 어마어마한 땅 아래에 힘이 있고 군사력이 있고 정말 능력이 있었던 아우구스투스가 소개가 되면서 그 2장의 동시에 가장 연약한 한 분이 소개가 됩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바로 유다를 주민에서 바로 저 빨간색으로 칠한 점과 같은 곳에서, 점과 같은 곳이 바로 베들레헴이에요. 베들레헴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어마어마한 왕궁과 같은 곳이 아니라 여기서는 구유라고 쓰여져 있지만 동물의 말밥통, 동물의 밥통 안에서 누가 태어나신 거예요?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아기 예수가 태어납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팍스 로마나를 보여주면서 동시에 베들레헴에서 작은 곳에서 정말로 가장 강력하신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데오빌로는 누가 평화의 왕이었었을까요? 바로 아우구스투스가 그에게 있어서 평화의 왕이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복음을 듣고 나서 평화의 왕이 바뀌어요. 누구에게로 바뀐 걸까요? 가장 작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평화의 왕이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알게 된 거죠. 누가요? 데오빌로가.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아예 생각 자체가 바뀐다라는 거죠. 이젠 데오빌로는 로마의 황제인 아우구스투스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를 다스림으로써 그의 인생이 바뀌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누가는 계속해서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지금 아우구스투스가 소개됐죠? 또 누가 소개됐어요? 구레니우스가 소개가 됐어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역사적인 사실을 계속해서 누가는 설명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통치하고 있었던 사람은 누구다? 아우구스투스가 통치하고 있었고 또한 구레뇨가 실세였었다. 그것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더 헷갈리시고 있어요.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와서 기득권이 있고 주도권이 있는 사람, 실세라고 누구로 설명하고 있냐면 바로 아우구스투스와 구레뇨를 디베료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우구스투스가 큰 땅, 이 땅을 다스리는 바로 큐리우스, 주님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레뇨라는 사람은 시리아를 다스리는 그러한 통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죠. 힘 있는 사람, 위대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위대하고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 소개하기 전에 매우 독특하고 특별한 사람들을 다시 한번 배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누가가 소개하고 있는 사람들 한 명 한 명 살펴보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선 저번 주에 데오빌로를 소개했어요. 데오빌로 1장 1절에 나오는 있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스킵을 하자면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입니다. 사가랴는 누구죠?
세례 요한의 아빠예요. 엘리사벳은 누굴까요? 세례 요한의 엄마죠. 그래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소개할 때 그들은 매우 의로운 사람이다. 흠이 없었던 사람이다. 경건한 사람이다. 거룩한 사람이다. 기도하는 사람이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렇게 사가랴와 엘리사벳, 그 기도의 장면도 나오거든요. 그들을 통해서 누가 준비된 거예요? 세례 요한이 준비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나고 나서 누가 소개가 되고 있냐면요, 바로 마리아와 요셉이 소개되고 있어요. 마리아와 요셉도 어떠한 사람이었죠? 의로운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기도했었던 사람이에요. 그들로 통해서 누가 지금 탄생하게 되는 거죠? 바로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구세주인 Jesus을 만나려고 성전에서 기도하면서 기다렸었던 사람 두 사람이 또 소개가 되고 있어요. 한 명은 바로 시므온이라는 사람이었고요. 한 명은 바로 안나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들 이름만 들어도 다 헷갈리는 사람, 처음 듣는 것처럼 느낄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을 소개했어요. 그 두 사람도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성령 충만한 사람, 경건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버티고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누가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실 때 누구를 통해서 준비하시냐면요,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아우구스투스와 디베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고요, 거룩하고 의롭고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이러한 사람이 되길 원하고 있죠. 조금 더 영향력 있는 사람, 조금 더 힘이 있는 사람, 조금 더 군사력을 있는 나라, 그리고 재정적으로 빵빵한 교회, 그리고 조금 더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자 우리는 발버둥치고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위대하고 힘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사용하시기보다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 거룩하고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2장 10절부터 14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천사가 나타나서 평화의 왕이 누구신지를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목자들에게 천사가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건데요. 10절부터 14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어로 읽어볼까요? 여러분들 시작.
The angel said to them, "Do not be afraid.
I bring you good news of great joy that will be for all the people. Today in the town of David,
Town of David, a Savior has been born to you. He is Christ the Lord. This will be a sign to you. You will find a baby wrapped in cloths and lying in manger. Suddenly a great company of the heavenly host appears with angels, praising God and saying, Glory to God highest, and the earth peace on man whom his favor is. 여기서 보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는 뭐래요? 하나님께 뭐래요? 영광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겁니다. 땅! 아까 보여줬었던 그 땅. 로마의 그 땅이 누가 평화의 왕이었었어요? 그 땅은 아우구스투스가 다스리는 평화의 나라인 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천사가 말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뭐래요? 평화래요. 아멘? 사실 그 땅의 평화의 왕은 누군지를 증언해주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평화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목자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평화의 왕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 유혹할 겁니다. 조금 더 능력 있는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 힘이 있는 사람 되라고 유혹을 하겠죠. 그러나 우리의 발버둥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요, 영향력, 힘, 능력이 아니라 얼마나 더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얼마나 더 성령 충만하느냐, 얼마나 더 거룩하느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간증을 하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 있었을 때 미얀마라는 나라를 섬기는 선교 팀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미얀마라는 그 나라는 굉장히 조금 암흑하고 어두운 나라예요. 왜냐하면 제가 있었을 때만 하더라도 쿠데타가 있기 전에였었습니다. 그 미얀마 백성들이 정말 50년 만에, 그죠? 군사 정권에서 드디어 민주화 운동을 이뤄낸 나라. 그래서 마음껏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나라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청년들에게 찾아가서 평화의 왕은 Jesus이십니다. 우리가 Jesus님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계속 이야기하다가 그들에게 무엇을 도전했었냐면요, 바로 여러분들, 바로 민주화는 미얀마 국민들에 의해서 민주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복음화가 이 미얀마 땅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면 그 복음화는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질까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 복음화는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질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 하여금 복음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민주화도 중요하고요. 정말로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잊어서도 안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다면 복음화입니다. 바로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음화를 이루기 원하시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원하십니다. 이 안에, 이곳에 앉아 계신 바로 우리들이 이곳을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사진을 보고 마지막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 무엇일까요? 바로 위대한 사람이 되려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려고, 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발버둥 치기보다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 거룩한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 되는 것에 더욱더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필리 땅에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로 하여금 복음화를 이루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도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가 시므온처럼, 안나처럼, 사가랴처럼, 엘리사벳처럼, 요셉처럼, 마리아처럼, 세례 요한처럼 Jesus을 준비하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가 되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주에도 이러한 거룩함을 위한 발버둥이 있는 공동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집중하는 공동체, 세상의 풍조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기 위해 노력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